제십 화 청원평야 흑풍혈랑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 화 청원평야 흑풍혈랑대. 언제나 아침은 어김없이 찾아온다. 겨울이기 때문에 비록 해가 늦게 떠올랐지만 이곳 청해성도 아침이 찾아오는 것은 여전히 불변이었다. 밤에 숲에서 야영하였던 용마표국 사람들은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 야영장을 정리하기 시작했으며 또한 사람들은 신속하고 숙달된 솜씨로 주변을 정리해나갔다. 그리고 이후로 자리를 정리한 후에 단체 식사를 하였는데 이 또한 이삼오 무리를 짓고 자리한 후 식사했다.
정숙수, 좀 더 주게. 자네는 이제 이곳 사천을 벗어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표국으로 돌아가지 않나. 그리고 어제는 삼합장과로 우리의 배를 즐겁게 해주더니 오늘이 마지막인데 아침에 이 소면이 뭔가?
후후후. 장표두님, 왜 그러십니까? 우리 용마표국의 내규이지 않습니까? 표국 국주께서 먼 길에 표행이 고생스러워서 이곳 사천을 벗어나기 전까지 우리 표국 소속의 숙수가 배정되고 사천 경계에서는 다시 표국으로 복귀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날 아침에는 꼭 소면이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불평하지 마시고 소면에 만두 하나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흠. 그러면 나는 만두 두 개를 주게.
하, 저를 곤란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만두의 수량은 정확하게 준비해서 표두께서 두 개 드시면 다른 사람이 먹지 못합니다. 어제 우리 표행에 한 분이 합류하셔서 저는 만두도 못 먹고 표국으로 복귀합니다.
에잉. 정숙수가 배정되었다고 해서 조금 찜찜했는데 역시 참 융통성이 이렇게 없어서야.
자, 다음 분 오세요.
어디를 가나 식탐이 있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이에 상반되게 식탐이 없는 사람이 있으니 성문은 이를 유심히 보다가 미소를 지으며 자리했고 그가 들고 있는 식판은 용마표국에서 특별히 나무로 제작된 식판이었는데 조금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으니 소면에 만두가 놓여있는 식판이었다. 그 옆으로 어제 같이 식사한 거령이라는 쟁자수와 나중에 장표두가 천천히 걸어와 성문 옆에 앉았다.
참, 깐깐하기는 정숙수 녀석.
표두님, 저러니까 국주께서 좋아하는 숙수가 아닙니까? 녀석이 저래도 음식 솜씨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표두님은 그래도 다른 표두께서는 언제나 정숙수가 자신들에게 배정되는 것을 기대한다고요. 부르륵.
그래, 너 잘났다. 참, 이제는 오냐 오냐 했더니 거령이가 나를 가르치려 드느냐?
쩝쩝쩝 쩝쩝쩝. 말이 그렇다는 거지요.
허허.
알겠습니다. 저는 이 맛있는 소면이나 먹겠습니다.
흠.
부르륵 부르륵 쩝쩝 쩝쩝쩝.
거령이란 덩치 큰 청년이 소면을 하도 맛있게 먹는 모습에 성문과 표두는 잠시 보다가
꿀꺽.
장표두는 침 삼키는 소리를 내었고
참, 저렇게 어마어마한 덩치를 가진 녀석이 먹는 모습이란.
이를 본 성문도 본인의 만두를 들어 장표두에게 주며 말한다.
제 것도 드시지요. 저는 아침에 소식하는 편이라 이 소면이면 충분합니다.
아, 소엽, 그러지 않아도 돼요.
아닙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허허, 허허, 미안해서.
장표두님, 정 미안하시면 제가 먹겠습니다.
거령이의 젓가락이 장표두의 식판으로 오다가
따!
아야,
남의 물건이나 음식에 욕심을 내면 세존의 징계를 받는구나. 무릇 자네의 음식에만 집중하게.
아야. 그렇다고 제 손등을 젓가락으로 치시면 어떻게 합니까? 알겠습니다. 표두님의 음식에는 욕심을 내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세존까지 말씀하시면 좀.
다 불가의 가르침은 피가 되고 살이 되네.
하이 참. 표두님은 언제나 불리하시면 세존의 가르침을 운운한단 말입니다.
아, 다른 사람에게 나의 비밀을 그렇게 누설한다면 자네는 표행을 마치고 돌아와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해.
으.
장표두의 말에 거령이라는 자는 낮은 신음을 내었다.
후후후후. 무슨 점수를 말하는 것입니까?
아, 네. 각 표행을 주관하는 표두는 상행이나 표행을 다녀오면 언제나 인솔자로서 수행원들의 인사고과를 점수로 매기게 되어 우리 용마표국에서는 매년 진급에 대한 부분을 거행할 때 이 점수를 통합해서 진급의 당락을 결정하오.
아, 그래서 사천에는 용마표국, 용마표국 하는군요. 이렇게 효율을 높이는 운영이라면 다른 표국보다 더욱 성세를 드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소. 그래서 나는 오래도록 이 용마표국에서 일할 수 있었지요.
성문은 두 사람이 소면 먹는 모습을 한동안 보다가 자신도 소면을 먹었다.
어? 후루룩.
성문은 소면을 먹다가 흠칫 놀랐다. 이를 본 거령은
소엽, 정말 맛이 좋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정말 맛이 좋군요. 도대체 이런 국물 맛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 있죠? 이것은 소고기나 돼지고기로 육수를 낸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소문의 정숙수는 중원의 한족이 아니라 고려방 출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도 주방에서 일하는 친구들의 말에 의하면 육수를 낼 때 소고기나 돼지고기가 아니라 작은 생선을 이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했지? 멸. 아, 멸치라고 했습니다.
아, 고려방을 말하는 것이 사실이군요. 사실 원나라 집권 당시 나라는 원나라 몽골 쪽이 중원과 한족을 지배했지만 문화는 고려의 문화가 대세였지요. 지금도 곳곳에 고려의 문화는 숭고하고 높은 문화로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있으니 말이요.
우리 무지렁이는 그런 건 모릅니다.
후후후후, 고려의 문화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매우 유익하지요. 저 고려 출신의 숙수께서도 우리에게 정말 맛좋고 몸에도 좋은 음식을 제공합니다.
네.
사실 고기 육수는 매우 기름지지요. 우리 용병에는 별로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몸이 망가지면 실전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없어서 좋은 음식으로 몸을 단련하는 것에 도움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면이 더욱 좋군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더욱 맛나게 먹어야겠소.
그러게 말입니다. 교두님. 저도 한 그릇 더 먹고 싶지만.
자네는 소엽의 말을 듣지 않았나? 음식 가지고 몸을 단련해야 한다지 않나. 적당히 먹게. 후루룩, 후루룩.
알겠습니다. 꿀꺽, 꿀꺽.
탈탈탈.
아, 아쉽다.
거령이는 자신의 식판을 들어서 입에 국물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넣었다. 이렇듯 이들의 아침 시간은 흘러갔으며 표국 사람들은 표두의 지시로 표사와 쟁자수 그리고 일반 일꾼들이 짐을 우마차에 실어서 표행의 줄을 지어 이동하였다. 이들은 사천과 청해성 경계에서 두 무리로 나눠서 일부 작은 무리는 사천으로 회귀했으며 큰 무리는 바로 청해성 선영으로 향하게 되었으니 가도 가도 끝없는 지평선이 보이고 주변 좌우로 평야와 같은 길이었다. 주변의 인근 마을이나 사람은 전혀 보이지 않았으며 무려 세 시진의 행군으로도 이 같은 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다만 간간히 만나게 되는 사막과도 같은 광야도 있었는데 물론 겨울이었지만 수풀은 전혀 없으며 작은 돌멩이와 건조한 흙과 먼지만이 날아다니는 길이었다. 용마표국 사람들은 모두 어깨에서 이어지는 두건 같은 것을 두르고 흙먼지 바람과 추운 바람을 맞으며 전진했는데
휘잉, 휘잉. 덜컥, 덜컥, 수르르.
이십여 대의 우마차에 무엇이 실렸는지 꽤 묵직한 수레는 각각 두 마리의 소가 끌고 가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매서운 바람 앞에 침묵하며 전진하였다.
저, 소엽, 지금 와서 느끼는 것인데 우리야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었지만 소엽의 옷차림이 매우 부실합니다. 이런 바람 앞에 그런 옷차림으로는 천하의 항우장사라도 얼마 못되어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후후후후. 아니요, 나는 괜찮소. 나는 이러한 추위뿐 아니라 북해의 빈궁에서도 이런 차림으로 생활할 수 있다오.
허허, 정말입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나는 이렇게 옷을 껴입어도 이러한 추위에 몸이 자꾸 움츠러드는데 말입니다. 저는 비록 빈궁을 한 번도 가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소문에 의하면 그곳은 사시사철 동장군이 머무는 겨울이 아닙니까? 그곳은 정말 사람 살 곳이 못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지요. 중원에서 태어나 자랐다면 그곳에서 적응하기란 매우 힘들겠지요. 하지만 사람은 어디에나 적응할 수 있도록 원시천존께서 세상과 사람을 만드시지 않았겠습니까?
원시천존이요? 혹시 소엽은 도사입니까? 아, 아니지. 도사는 산속에서 돌을 닦는 분들이시니. 그런데 왜 소엽께서는 원시천존을 말씀하십니까?
저는 이 세상을 원시천존께서 지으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 개인의 신앙이지요.
아, 그렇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무당산에 있는 무당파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곳 진무관에서 예를 드린 적도 있지요. 제 아버지의 위패를 그곳 무당산에 입적했거든요.
어, 사천에서 호북무당산은 조금 거리가 있는데 말입니다.
네, 저는 사실 호북 출신입니다.
아, 네, 네.
다른 사람은 매서운 바람과 추위에 대화를 일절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 성문과 거령은 추위를 아랑곳하지 않고 잠시 대화하며 우마차의 뒤를 따랐다. 이러한 행렬은 앞으로 한 시진 정도 더 전진해 나갔고 이때 용마표국이 진행하던 지역에 분지가 드러났으며 이 분지는 그나마 매서운 바람이 조금 덜 미치는 곳이었다.
용마표국은 이곳에서 야영한다. 우리는 이동하며 점심에 약간 머물면서 육포를 먹은 것 외에는 없으니 이곳에서 천막을 치고 하루 기숙한 후에 다시 선영을 향해 이동할 것이다.
장표두의 우렁찬 음성이었다. 표국 사람들은 인솔자의 명령에 신속하게 움직여 분지로 우마차를 몰아갔다. 사실 분지라 하는 것이 급경사의 분지가 아니라 우마차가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곳이었기에, 그리고 이곳 분지를 이러한 표국이 종종 이용한 곳으로 사람들은 능숙하게 이동했으며 사람들의 얼굴이 그동안 굳은 표정이었으나 몇몇은 잔잔한 미소도 보였다.
휘잉, 휘잉. 덜컥, 덜컥, 수르르.
바람 소리는 조금 잔잔해져 갔으니 그런데 분지에 내려왔을 때 능선을 따라 이동하는 무리가 보였는데 이는 제법 거리가 있어서 일반인들의 눈에는 정말 작은 개미와 같은 무리가 지나는 모습처럼 비쳤다. 성문은 고개를 들어 그들을 보았으며 성문의 눈빛은 매와 같은 눈빛이 되었다.
흠, 여인들이 끌려가는 무리라.
성문의 눈에 들어온 무리는 여인 다섯을 밧줄로 묶어서 두 사람의 성인 남자가 어디론가 끌어가는 모습이었다. 이에
거령 쟁자스님, 저기 높은 곳에서 이동하는 무리가 있는데.
아, 소엽. 저들을 보지 마세요.
네?
그리고 저기를 가리키는 손가락과 팔은 내리시고요.
왜 그러시오?
저들은 이곳 청해에서 활동하는 흑풍혈랑대 같습니다.
네?
그들은 선영을 제외하고 청해성 곳곳을 누비며 약탈하는, 또한 노예 상인에게 잡아온 여인을 파는 흑풍혈랑대입니다.
흑풍혈랑대라.
네, 맞습니다. 흑풍혈랑대는 비록 중원에서 그 악명이 미미하지만 우리와 같은 상인 무리나 이곳 청해성 유목민들에게는 그 악명이 자자합니다. 이들에게 걸리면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그저 사람의 목숨은 파리 목숨이지요.
허허, 아무리 그래도 이곳도 이미 명나라 홍무제 황제께서 다스리는 곳인데요.
아닙니다. 비록 우리 명나라가 세워진 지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곳곳에 악한 무리가 들끓고 있으며 특히 이렇게 외진 중원은 아직도 무법천지입니다.
흠, 무법이라.
성문은 거령의 말을 듣고 본인의 턱에 우수를 가져갔다. 그리고 손으로 턱을 천천히 문지르며 잠시 생각에 잠긴다.
혈랑대는 아주 아나무인의 후한무치입니다.
그들이 지나는 상인과 현지 유목민에게 피해를 보았다면 어찌 관부나 관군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수도 없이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관부의 치하는 선영에게 한정되어 있으며 관군은 이곳 청해성이 일촉즉발과 같은 형세로 지역 주둔지에서 쉽게 발을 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흠, 관군은 곽부에게 자세히 물어보면 되겠지. 곽부가 이곳 지휘사 도사이니 말이야.
아무튼 소엽께서는 성가장에 도착했을 때 혹시 성가장과 혈랑대와의 싸움이라면 발을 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들은 밟아도 뿌리 뻗는 쓴 뿌리와 같은 존재이며 이곳 청해성 국지전에 매우 능숙하여 관부의 관군도 이들 앞에는 오합지졸이 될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다른 핑계를 대는 것 같고요.
성문의 눈빛이 다소 어두웠다.
일단 저를 따라오시지요. 소엽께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우선 만들어주고 저는 오늘 이곳 야영지에서 숙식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니 말입니다.
음, 그렇군요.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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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벅.
성문은 거령의 발걸음을 뒤따르며 능선에 끌려가는 여인들을 보았다. 그리고 그는 힘없이 고개를 좌우로 저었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이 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이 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